자, 추미애 아들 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결국 무혐의 처분을 내렸죠. 불기소, 아들 문제 없다, 탈영 의혹 없다, 그거 절차적으로 괜찮았다 라고 결론을 내렸던 사안. 그러면서 또 관련된 보좌관 등등등등 다 혐의 없음으로 내려가지고 지금 이 건을 덮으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논란의 당사자들에게 모두 면죄부를 줬던 검찰, 비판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와중에 김모대위, 이 지원장교로 알려진 이 김모대위가 사실 처음에는 추미애 쪽에 좀 유리한 진술을 했었어요. 그랬다가 나중에 진실을 보니까 아니더라. 그래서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다. 추미애 아들 사전에 구두승인 이런 거 없었다. 해가지고 추미애 아들에게 불리한 진술을 나중에 바꿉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검찰이 대한 태도를 보십시오. 그 지인을 압수수색했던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
황당한 거예요.
황당한 일이죠. 이건 노골적인 탄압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이 수사, 사정기관의 권력을 이용해서 국민을 탄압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 신한수가 지난날 간략하게 언급한 바는 있지만 보다 더 심화된 내용이 있어서 하나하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좋게 말해줬어요. 추미애 아들 그거 탈영 아니다. 지역대장으로부터 휴가 연장 구두 승인 받아줬다. 뭐 애초에 구두 승인으로 휴가 처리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일단 그걸 차치하고 어쨌든 승인 받아놓은 거다라고 처음에 진술했던 건데 이게 알고 보니까요. 또 검찰이 유도해가지고 지문을 받아냈던 사실이 확인됐어요.
아하.
그러니까 김대희 측이 말합니다. 그 당시에 검찰의 집요한 질문 취지대로 승인 받은 것 같다라고 진술해 준 거다. 즉 검찰에서 말할 때 그거 휴가 그거 처음에 다 해준 거죠? 승인 다 됐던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누가 봐도 추미애 편들어준 수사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 하나하나가 여러 가지가 꼬여 있어요. 일단 평일에 조사를 받고 싶다고 김대희가 이제 요청을 했는데 동부지검에서는 안 된다. 무조건 토요일에 나와라 라고 해가지고 수사하는 과정에서부터 약간 껄끄러운 모양새를 보였고, 그 과정에서 보좌관을 데려다놓고 대질신문 시키면서 이제 압박을 취하는 그런 모양새도 벌어졌고, 그리고 김대희는 너무 오래전 얘기라서 나 잘 기억이 안 난다 라고 말하니까 기억이 안 날 리가 없다 라고 하면서 끝까지 구두 승인 받은 취지의 진술을 하게끔 그런 식으로 유도했던 거예요.
아, 완전히 뭐 추미애한테 무죄를 주려고 검찰이 조사를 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어떻게 그렇습니다.
억지조사지, 억지조사.
억지조사고요.
예.
그들이 지난날 군사정권, 독재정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국정원이, 뭐 안기부가 어쨌네, 검찰이 어쨌네, 그들이 뭐 편향된 수사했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뭡니까? 기억 안 난다는 사람을 상대로 안 쳐다놓고 당신이 왜 기억이 안 나? 기억나지. 그때 구두 승인해준 거 맞잖아. 이런 식으로 진술을 받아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21세기 검찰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증거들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이 무혐의다라고 넘겨줬지만은 그 지역장교죠. 지역장교 이 김대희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가 또 최근에 공개가 됐어요. 거기에 따르면은 그 추미애 아들이 전화를 받았죠. 당직병으로부터. 그리고 와서 누군가에게 말을 했겠죠. 그리고 그 누군가가 보좌관한테 시켜서인지 보좌관이 장교한테 전화 걸어주고 휴가 승인 안 됐나요? 서씨가 불안하니까 전화 좀 걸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서땡땡이 연락처를 알려줬던 사실이 드러났거든요. 자, 일병한테 전화를 걸어라 라고 보좌관이 시킨 겁니다. 보좌관이 어이 대위 일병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안심 좀 시켜줘라 라는 하극상을 요구한 것도 웃기지만은 이것이 뭐겠습니까? 애초에 승인이 됐다면은 이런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승인이 됐다 해놓고 휴가 승인 안 됐나요? 라고 왜 물어봅니까? 추미애 아들이 당직병하고 이제 통화하고 나서 멘붕이 왔겠죠? 어라, 나 휴가 된 거 아니었나? 이렇겠죠? 그래서 엄마한테 했는지 보좌관한테 했는지 하여튼 뭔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보좌관이 그 김대위한테, 지금 저희가 계속 말하고 있는 이 김대위한테 전화를 걸어서 휴가 처리된 거 아니었냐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 추미애 아드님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다. 내가 추미애 아드님 연락처 드릴 테니까 전화해서 안심시켜라. 안심시켜달라고 대위한테 시킨 겁니다. 여러분들 어느 군대가 대위가 일병한테 전화 걸어서 안심시켜주는 일합니까? 여기가 무슨 뭐 보호사예요? 뭐예요? 이게 지금 대위가 일병한테 전화를 걸었다니까요?
이거야 갑질 중에 갑질이지.
네. 일병 서땡땡이 했던 거 했다고 해도 웃긴 건데 대위가 그 아들한테 전화 만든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결과가 뭐냐? 추미애 측이 말한 게 거짓말이었다. 추미애 측은 승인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지금 이 김대희의 문자 내역에서 드러난 거에 따르면은 받아들여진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면 타령 상황이었던 게 지금 드러난 거 아닙니까? 오히려 이 문자 메시지로 인해서 추미애 아들의 법적 문제가 더 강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그런데 검찰은 뭐 했냐? 그 김대희 진술 받을 때부터도 기억 안 난다는 사람을 데려다 놓고 기억이 안 날 리가 있겠냐, 그때 승인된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그 김대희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할 때도요, 아무런 상관도 없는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즉 3년 전의 거를 다 따져야 되지 않습니까? 2017년 당시에 썼던 폰을 압수수색해야 되는데 그거는 안 가져가고 그냥 지금 그 김대희가 쓰고 있는 거 그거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거 가져가봤자 아무것도 없죠, 당연히.
없지.
문자 내역이 없거든요. 결국 보여주기식 수사를 했다. 수사 의지가 있긴 있었냐?
근데 김대희가 당시에 사용하던 휴대폰을 찾잖아요, 또.
맞습니다. 찾아냅니다.
예.
그러니까 검찰이 이걸 찾아야 됐던 건데 검찰은 찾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지금 쓰는 거 내세요 해가지고 퉁쳐버리려고 했죠. 근데 이 김대희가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찾아냈습니다. 3년 전 폰을 스스로 찾아냈고요. 심지어 본인이 스스로 포렌식 업체에 맡겨가지고 문자 기록까지 복원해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서땡땡 연락처 주고받은 그런 것들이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문자 내역들을 싹 보니까 구두 승인 같은 건 없었다. 추미애 아들은 미복귀 상태가 맞았다라는 걸 인지하고 그 새로운 증거들을 다 가지고 친절하게 스스로가 검찰에 제출합니다. 19일날. 그리고 진술서도 새로 써요. 처음에 나왔던 진술은 뭐였냐? 구두 승인해준 거 맞다. 문제 없다라고 했지만은 번복하는 거죠. 그 당시에 문제가 있었다. 자, 이렇게 되면 추미애 아들 빼도 박도 못한 상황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받고도 증거를 다 버려버립니다. 무시해버립니다. 아, 아니야, 그건 틀린 거야. 라고. 김대희가 스스로 포렌식까지 해서 증거를 내놨는데 검찰에서는 그거 잘못된 거야. 뭔가 문제가 있어. 해서 증거 다 버리고요. 오히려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면서 했던 진술을 조서에다 올려버린 거예요. 무혐의가 나오게끔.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지.
끝나지 않죠. 이러고 보복성 수사를 합니다. 친구를 갑자기 압수수색해요. 이 친구를 왜 했냐? 이 친구가 중간 역할을 해줬어요. 김대희가 전방부대에서 지금 복역 중인데 그 전방부대 있다 보면 수사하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뭐 증거 같은 것도 내야 되는데 그 일일이 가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지인이 중간에서 증거를 받으면은 뭐 건네주거나 약간 그런 걸 해줬나 봐요. 근데 그 사람을 뒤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 증거 인멸했다고 의심하면서 한 과정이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5천여 건에 달하는 통화 목록, 카톡 대화 내용, 녹음, 사진, 문서, 이메일 다 뒤져갔고요. 심지어 그 중에는 여자친구 사진 이런 것까지 있죠. 사생활 사진까지도 다 가져왔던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 지인은 수치스러움에 죽고 싶을 만큼 분노가 치밀었다라고 지금 토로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아하.
앞서 말씀드렸지만 차량, 직장, 핸드폰 다 한 거예요. 근데 직장 압수수색하면은 직장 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쪽팔려서 못하지.
그럼요.
이 사람이 범죄자도 아닌데 범죄자처럼 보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죄인같이 보이잖아요.
예.
그런데 이런 수치심을 유발한 행위들을 이 검찰들이 막무가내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생활에 침해가 되는 사진까지 다 들여다봤던 사실이 드러났던 그런 상황인 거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지인은 당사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중간에서 조언해주고 물건 전해주고 했던 사람인 거예요. 근데 사건 당사자도 아닌 사람을 상대로 무려 2년치의 휴대전화 내역을 복원해서 수사했다. 이거 뭡니까? 결국 압박을 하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법조계 관계자가 말했던 겁니다. 이거 뭐야? 동부지검이 추미애 아들 무혐의에 반대되는 진술하는 김대희의 진술을 조작했다고 하려고 덤태기 씌운 거 아니냐? 라는 점. 그리고 막상 까보니까 문제가 없었던 것도 드러났어요. 그 김대희가 사설업체를 통해서 복원한 내역, 그리고 대검찰청 포렌식센터에서 복원한 내역 까보니까 다를 게 없더라. 애초에 조작을 하거나 한 게 없었는데 계속해서 조작 프레임으로 이어갔던 게 바로 검찰이었던 거고, 심지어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요. 추미애 아들도 압수수색했다고 했잖아요. 휴대전화.
네.
근데 얘는 휴가 즈음 한 달치만 딱 조사했습니다. 당사자잖아요. 당사자인 추미애 아들은 휴가 즈음이었던 그 한 달치만 딱 압수수색해놓고 아무런 상관도 없는 김대희 지인 같은 경우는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이런 논리면은 추미애도 압수수색해야 된다.
그렇지.
왜?
그 김대위 말 못 믿겠다고 지인을 압수수색했다. 그건 마찬가지로 추미애 아들 문제에 관해서 그 사람 말하는 게 맞는지 따져보려면 엄마인 추미애도 그럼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냐. 추미애 아들 변호인 그리고 추미애 휴대전화까지 함께 압수수색해야지 이 건과 형평성이 맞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추미애 아들을 덮으려고 했던 동부지검의 행태, 그 과정에서 군사정권 때도 있을 수 없는 비상식적인 지인 압수수색 과정이 있었다. 이거 이 정권에서 해결 못합니다. 특검에서 처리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라는 여론이